오, 뭐야. 자, 일단은 여기 1 써있고요. 망치를 이용해서, 아, 절로 가는 거야? 야, 신기하다 이거. 여기도 망치를 이용해서 절로 가야 돼. 근데 좀 멀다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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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. 둘, 셋, 둘, 셋. 이거 어려운데? 둘, 셋, 팅. 오, 야, 재밌다, 재밌다. 그 다음에 멘토스가 장애물 <laughs> 하고 있네요. <laughs> 자, 일단 왔고요. 그 다음에 이번엔 날개를 피해서. 오, 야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. 지금 갈까? 둘, 셋. 야, 잠깐만. <laughs> 세이브가 돼 있네. 이번엔 창살에 막혔고요. 그래도 세이브가 있는 게 훨씬 좋다. 둘, 셋. 얘들아, 잡지 말아봐. 다시, 다시. 둘. 일단 날개 보내고. 둘, 셋. 팅. 아! <laughs> 지나갔어. 다시, 다시. 팅. 오, 통과. 여기는 뭐 똑같은 것 같은데? 뭐지? 아, 추가 막고 있네. 하지만 굉장히 운 좋게 통과를 했고요. 둘, 셋. 팅. 오. 그 다음 잠깐만, 잠깐만. 셋, 팅. 오. 해가지고 지금, 야, 이건 진짜 어렵다. 이거 뭐야? 착지하라고? 이거 어떻게 해? 어? 성공. 자, 성공하고 다음. 그리고 대망의 9인 것 같은데요. 팅. 잠깐만, 이거 높이가 굉장히 부족하다. 높이가 굉장히 부족하다. 셋, 팅. 이거를 각도를 잘 맞춰야 될 것 같은데, 그치? 셋, 팅. 오, 하지만 성공. 그렇지. <laughs> 안녕 여러분. 이거를 인사할 수 있나 여기서? 올라갈 수 있나? 높이가 좀 안 될 것 같은데. 점프. 어? 야! <laughs> 야, 야, 야. 잠깐만요. 나 과거로 돌아와줬어. 과거로 돌아와줬어. 오! 오, 오, 오. 오케이, 오케이. 다시 왔고요. 이거 올라가는 거 안 되나? 잠깐만, 친구야, 일로 와봐. 레몬님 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 친구야, 일로 와봐. 일로 와서 머리 잠깐 대고 있어 볼래? 한 가운데에서? 좀 더 앞에, 좀 더 앞에. 오케이, 오케이. 여기서 오케이. 아! 야, 올라가졌잖아. <laughs> 올라가졌는데 잡기가 안 되나봐. 나봐, 나봐, 나봐.
야, 놔봐. <laughs> 놔봐, 놔봐. 둘, 셋, 셋. 오케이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다시 한번. 잘하면 될 것 같은데. 오, 그렇지. 여기서 내가 문지기 해야겠다. 타봐, 타봐. 내가 막아줄게. 어? 통과했네. 한 이쪽인가? 여기서 블로킹. 여기서 블로킹 해볼게. <laughs> 일로 와봐, 얘들아. 여기서 오면은 왜 안 와, 왜? 아이고, 얘는 왼쪽이었어. 잠깐만, 시간이 없다. 시간이 없다. 자, 하여튼 <laughs> 성공. 야, 굉장히 재미난 맵이네요. 굉장히.